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진주를 캐러 가요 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희 바바마마, 바바파파, 바바마마, 바바주, 바바브라이트, 바바랄라, 바바벨, 바바보, 바바브, 바바리브, 바바브라보. 네, 이게 캐릭터들이에요. 진주를 캐러 가요. 바바벨은 진짜 진주 머리를 갖고 싶었어요. 목걸이. 좋아, 진주를 캐러 바다로 가자. 바바파파가 말했어요. 바다로 가려면 우선 배가 필요하겠죠? 가, 바바 가족은 똑딱똑딱 배를 만들었어요. 이제 출발, 출발 준비가 다 되었어요. 먹을 것도 많이 실었고 밧줄 묶는 방법도 배웠어요. 해병대 매듭법. 멋진 뱃사람은 되려면 뱃줄 묶는 방법을 잘 알아야 하거든요. 저런, 바바브라보는 연습을 좀 더 해야겠어요. 몇 주 동안 항해한 끝에 배가 무사히 남쪽 바다에 닿았어요. 자, 여기에서 진주조개를 찾아보자. 바바파파는 말에 바바파파의 말에 바바벨은 수중 탐사선을 타고 바닷속을 살피러 내려갔어요. 바닷속에는 무서운 물고기들이 가득했어요. 그래서 바바마마와 바바파, 바바파파가 더 무서운 모습으로 변신하여 물고기들을 모두 쫓아냈어요. 이제 걱정할 거 없다. 바바파파가 말하자 이번엔 바바브레이프가 브라, 바바브레, 바바리브가 산호 숲으로 조개를 찾으러 내려갔어요. 흠, 목걸이를 만들기를 이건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바바벨이 실망한 듯 말했어요. 그래서 바바벨은 직접 내려가 버리기로 했어요. 바바 가족은 모든 힘을 합쳐서 진주와 조개 멋진 산호를 따서 배에 가득 실었어요. 우와, 여기 예쁜 진주와 산호와 돌들이 많네요. 소라들도요. 집으로 돌아온 가족들은 진주의 무게를 달고 구멍을 뚫어 진짜 진주 목걸이를 만들었어요. 바바브라이보는 아쉬운 듯 소라 껍데기를 귀에 들고, 귀에 대고 파도 소리를 듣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끝! 요 진주를 캐러 가요 라는 동화를 잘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